오늘은 와이프랑 아기가 이제 조리원에서 퇴소하고 퇴, 퇴소? 퇴원? 하고 이제 집으로 오는 날입니다. 서훈아, 이제 집에 가자. 어우, 요 배 찡기는 것 봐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살이 쪘냐?
독립만세! 많이 컸지?
어. 어우, 얘 답답하겠다. <laughs> 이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귀여워.
어쩜 이래 잘 자냐. 어, 잘 먹는다.
먹는 거는 뭐 일 등이지. 이제 좀 능숙해졌네.
누가?
자기 잘 먹이잖아.
뭐가? 아, 뭐 이런, 이 정도야 뭐 식은 죽 먹기지. 나는 사람들이 육아가 힘들다고 하는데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.
우리 아직 시작 안 했어. <laughs>
어? 그 뭐 힘들 게 뭐 있다고. 그냥 애 밥 먹이고 재우고 씻기고 그것만 하면 되는데.
자신 있어?
없지. 서훈아, 이제 집에 가자. 따라라라따. 이서은 씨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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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셔야 됩니다.
귀여워. 기절했어, 기절.
이제 뭐 해야 되지?
글쎄, 아무것도 모르겠는데.
그 모처럼 집에 왔으니까 둘째나 만들. 음. 서훈아, 얘 배고픈가 봐. 음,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맘마 먹자, 맘마 먹자.
어,
아, 찌찌 먹자, 찌찌 먹자. 아이고, 잘 먹었어. 아빠랑 트름하자. 아이고, 잘 먹었다. 얘 더 먹고 싶은 것 같다.
그래?
음.
하나쯤 해.
아이고, 잘하셨습니다, 손님. 아이고, 이제 한숨 푹 자자.
고기 이쪽으로. 손님 벨트 매시고요. 아, 고생했다. 배고프지?
음,
뭐 좀 먹을까? 밥 먹을까?
음, 저녁 먹어야지.
뭐 먹고 싶은 거 없나?
그냥 아무거나, 아무거나 먹자.
아무거나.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하자. 응.
음, 음.
밥 해줄게. 오, 그럴싸하죠. 응, 맛있겠다. 빨리 먹자.
아우, 아, 새우까지.
응.
지대로인데.
빨래 다 됐다. 저거 이따 다 나, 하고 놀자.
음,
음,
음, 음, 음.
맛있다.
너무 맛있는데?
파김치랑 뭐랑. 음.
음, 파김치도 맛있네. 진짜 맛있다.
음. 저거, 저거 제대로 통에 좀 담아 놓으면 자기가 조금만 데워가지고 밥 위에 그 올려서 먹으면 후딱후딱 먹으면 되잖아.
음, 음,
나 없을 때 그래도 밥 챙겨 먹어야 되니까 저거 데워 먹어.
음.
음, 저거 다 먹으면 카레 잔뜩 해줄게. <laughs> 음. 잘 잔다. 우리 아들 쉬었나 볼까? 안 한 거 같은데?
했어.
안 했는데?
했어, 당연히.
흡수가 다 된 건가?
응, 흡수가 된 거야. 이거 파랗게 됐잖아.
음. 아이고, 씨. 아빠 닮아가지고 엄청난 걸 달고 있네. 어.
어떡해. 미안해, 아들.
아들 미안해.
이렇게 하고,
접어서.
음, 이렇게 접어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.
오케이. 아이고 착하다.
오줌 테러를 오늘 두 번이나 하네.
아이고 오줌 테러를. <laughs>
지금 짜증난데.
아, 짜증나지.
아이, 다 됐다, 다 됐다.
아이고 착하다.
아야.
아... <laughs> 쓰레기랑 음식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. 아이고, 이제 좀 쉬자.
자기야, 서훈이 똥 쌌어.
응?